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에서는 부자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최근에 공개된 하나은행과 국민은행의 부자 리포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이제 몇 가지 흥미로운 점들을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데 사실은 부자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아서 현재 부자들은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합니다. 첫 번째, 하나은행에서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총자산이 오십억 원까지가 삶의 만족도가 쭉 올라가고요. 이후에 감소하기 시작하다가 한 칠십억 원 이상에서 좀 크게 반등을 하고 또 백억까지 가면서 조금씩 감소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행복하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물론 오십억 엄청 큰 돈이고 오십억 될 때까지 계속 행복하다는 거니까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행복하다가 맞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어마어마한 돈을 모아야지만 행복하다라고는 볼 수 없는 거죠. 다만 물론 오십억이라는 돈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금액까지는 삶의 만족도가 계속 상승하는 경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돈과 행복이 기본적으로는 아, 비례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다만 부자가 된다고 해서, 큰 부자가 된다고 해서 행복해지지는 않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하는 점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총 소득 기준으로 보면 사억 원, 총 소비액을 기준으로 보면 이천만 원을 기준으로 삶의 만족률이 하락 또는 정체한다는 점도 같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좀 특이한 거는 부자들의 독서 습관인데요. 부자들의 독서량은 한 달에 한 권 정도라고 조사가 되었고, 일반 대중보다는 더 많고, 슈퍼리치는 연간 이십 권을 읽는 것으로 나타나서 일반적인 부자보다도 두 배가 더 많아 보이는 거죠. 우리가 부자들은 공부를 더 할까요? 덜 할까요? 라고 물어보면 가장 대표적으로는 워렌 버핏 이야기를 합니다. 부자들은 생각보다 공부를 더 많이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비중은 줄어들고 있고요. 금융자산의 비중은 늘고 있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부동산에 대한 걱정이 좀 늘고 있고 이자율이 늘어서 금융자산에 대한 비중이 좀 늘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약간 특이한 점은 금이나 예술품 등 실물자산의 비중이 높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실물자산의 비중이 절대적으로 큰 건 아닌데요. 증가량에서 보면 꽤 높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부자들이 이제 포트폴리오를 조금 더 다변화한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국민은행의 한국 부자 보고서는 또 몇 가지 더 재밌는 점들이 있는데요. 일단 부자란 누구인가를 생각했을 때 금융자산 십억 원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거주용 주택을 포함한 부동산 자산을 십억 원 이상 보유한 개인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한 이십억 원 정도가 있으면 최소한 부자의 턱걸이 할 수 있는 거죠. 다만 이십억 원으로 부자라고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데요. 뒤에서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한 백억 정도가 있어야 부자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십억 원 이상의 자산가들이 이천칠백사십칠조 원을 가지고 있는데 십억 원 이상의 자산가가 사십오만 육천 명이라고 조사가 되었고, 따라서 한 명당 평균적인 자산이 육십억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삼백억 원 이상의 초고자산가를 제외를 하면 삼백억 원의 초고자산가는 한 구천 명 정도 되는데요. 이 구천 명 정도를 제외하면 갑자기 평균 자산이 줄어듭니다. 얼마나 줄어드냐면 한 삼십육억 정도로 줄어듭니다. 즉 반토막이 납니다. 따라서 우리가 삼백억 원 이상의 금융자산을 가지고 있는 초고자산가를 제외를 하면 많은 부자들은 한 삼십육억 원 정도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바는 이게 부동산 자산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제외하고 금융자산이 삼십육억 원 정도인데요. 이 금융자산을 부동산 자산에 다 쓴다고 해도 평균적으로 삼십육억 원이니까 어, 집값이 어느 정도로 올라갈 건지에 대해서 약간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즉 한 삼십육억 원이니까, 그리고 초고 자산가를 제외하면 육십억 원이니까 대략 한 삼십억 원에서 육십억 원 사이까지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면 아마 더 이상 올라가기가 어려울 거다 라고 추측해 볼 수 있고요. 평균적으로. 다만 이게 평균이기 때문에 훨씬 더 돈이 많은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그런 분들은 제가 볼 때 다른 리그라고 보면 우리가 보통 살려고 생각하는 집들은 아마 육십억 원 정도가 평균적으로 한계이지 않을까라고 아주 간단하게 그냥 추정해 봅니다. 또한 국민은행에서도 예술품이나 아니면 금, 뭐 보석 이런 것들에 대해서 투자하는 경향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뭐 절대적으로는 아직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이러한 비중이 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술품에 대해서는 부자들이 꾸준히 투자하고 있고 작품당 최대 지불 의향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에서 보면 미술 분야에 대한 관심을 두는 것도 좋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각 투자에 대한 관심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한국 부자들이 가장 많이 제시한 부자의 총자산 기준 금액은 단일 금액으로는 총자산 백억 원 이라는 금액이 가장 응답률이 높았고요. 그 다음에 오십억 원, 그 다음에 이백억 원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그래서 음, 대략적으로 한 백억 원 정도를 보통 부자라고 생각할 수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간 소득 잉여 자금의 규모 및 소득 대비 비중을 좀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한 팔천팔백이십오만 원 정도가 잉여 자금이고요. 돈이 많은 초고 자산가일수록 당연히 금액은 높아지게 됩니다. 다만 우리는 그냥 평균적인 수준을 가지고 판단을 해보고자 하는 거니까 한 팔천만 원, 구천만 원, 일억 원 정도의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정도의 규모를 잉여 자금으로 가지고 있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따라서 종잣돈의 규모는 평균적으로 자수성가 하신 분들은 칠억 원, 금수저형의 경우에는 한 팔 점 칠억 원이니까 한 구억 원 정도 평균적으로 종잣돈으로 마련하고 있고, 종잣돈을 모은 나이가 평균적으로 자수성가형은 사십이 세, 금수저형은 사십 세 정도로 대략 한 사십 세 정도에 한 칠억 원, 팔억 원, 구억 원 정도의 돈을 모아서 투자를 하거나 이걸 가지고 소득을 늘려가는 것이 평균적이다 라고 이해하실 수 있고요. 종잣돈을 모은 투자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자수성가형은 사업이 반 정도 차지하고 있고, 급여를 모아서도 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고소득, 어, 급여를 받는 분들이 이제 있기 때문에, 전문직이라든가 아니면 금융권 종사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특성이 나타나고 있고요. 금수저형은 당연히 부모로부터 받은 상속이 거의 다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몇 가지 재미있는 점들은 부자들의 미래 모습을 조사를 했는데요. 외모에서 부유함이 느껴지는 부자의 비율은 뭐 한 육 점 오 퍼센트, 육 점 삼 퍼센트 정도에 그치고 있고요. 실제로는 돈에 대한 철학을 가진 부자라든지, 아니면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는 부자라든지, 아니면 가진 것을 나누고 베푸는 부자라든지, 뭐 이러한 부분들에서 더 자신의 모습을 좀 찾고 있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자들을 생각할 때 돈만을 추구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조금 더 부자가 되면 돈 이외의 다른 가치들이 더 중요해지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네, 오늘은 부자 리포트에 나오는 내용 중에서 몇 가지 재밌는 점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부자들에 대해서 더 많이 알수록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부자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어, 부자들의 모습이나 내가 진짜 부자가 됐을 때 어떤 형태일까, 어떤 성향일까, 어떤 모습일까를 상상해 보는 것도 부자가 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의 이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